안녕하세요. 최신 경향을 저격하는 릭스아이엘츠 릭김 강사입니다. 맞습니다. 오늘 또한 스피킹 기출 토픽을 백업해서 복원하는 과정을 저랑 같이 한번 공부해 볼 건데요. 이 토픽은 또 저희 매니저님이 저번 주 주말에 받았던 따끈따끈한 토픽입니다. 여러분들께 이제 항상 이러한 특별화되고 차별화된 이런 유튜브 서비스를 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요. 저희 매니저님은 스피킹 팔 점이고요. 이 팔 점 역량에서 이 모델 답안을 어떻게 소화했는지 한번 저랑 같이 포인트 삼아서 몇 가지를 추려 보도록 할 거예요. 바로 여러분들 책 펴주시고요. 삼십팔 번 토픽이고요. 이 토픽은 한글로 또 친절하죠. 커피 토픽입니다. 다들 커피 좋아하십니까? 이게 뭐냐면 You can't live without another computer or phone. 여러분들이 이거 없으면 못 살겠다 하는 대중적인 토픽을 제가 이 커피로 쓰게 되었는데요. 여러분과 함께 오늘 파트 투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파트 투에 이런 커피와 관련된 표현을 어떻게 쓰면 참 좋을지, 나는 커피 중독자인가? 아니면 난 커피를 사랑하는 사람들인가? 아니면 커피 없이는 집중을 못하나? 하는 표현들을 하나하나씩 알려드리고 template과 함께 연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기출, 유출 토픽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까요? 네, 이렇게 삼십팔 번 토픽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요즘에 이제 텀블러에 넣어서 커피를 많이 먹게 되는데요. Environmentalist, 네, 이런 환경주의자까지는 아니더라도 환경을 신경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커피를 좀 내려놓고요. 같이 문제를 한번 쭉 읽어보면서 거기에 맞는 단어들과 아이디어 구상을 조금 더 general하고 쉽게 쉽게 써보자고요. 저는 제 우선순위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항상 쓸 수 있는 되게 generalized, 즉 일반화된 표현을 쓰는 걸 전 좋아하거든요. So part two, describe something that you can't live without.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컴퓨터나 폰 같은 건 될 수 없고요. 그래서 부주제, 바로 what it is, what you do with it, how it helps you in your life. Explain why you can't live without it. 그래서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일목요연하게 체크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하나하나씩 한번 체크해 보자고요. 밑으로 내려와서. 자, 여러분들 특히 template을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요, 요 부분 요렇게, 그리고 여기 부분 요렇게 까지 연습을 좀 해 놓으세요. 일 번 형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template을 연습을 먼저 해라. 그럼 저처럼 I haven't considered that before, but one thing that comes to mind is drinking coffee 라고 얘기해 주시면요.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template이 완성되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I'd like to talk about this topic because it's one of the 까지 외워주시는 거예요. Most effective boosters. 이 커피가 어떤 음료이고 어떤 식품입니까? 당연히 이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부스터 역할을 해주잖아요. 우리 한국 소비율이 엄청나죠? 제가 알기로는 한국의 그 스타벅스가 일본을 제치고 삼 위로 들어섰어요. 그냥 그만큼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세 번째도 template이 있습니다. Firstly, one thing that I would say is that. 여기까지 바로 여러분들이 외워야 될 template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정도만 돼도요, 여러분들이 한 이 파트 투에서 쓰이는 이백 단어에서 이백오십 단어 중에 몇 단어를 이미 쓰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이십에서 삼십 words 정도는 <laughs> 네, 충분히 기본적으로 깔고 간다. 그럼 여러분 처음부터 버벅대시는 분들 있죠? 고질병입니다. 처음부터 뭘 말할지 모르기 때문에 버벅댄다면 아이엘츠 스피킹 육 점 오, 뭐 육 따기 되게 힘들거든요. 거의 다 오 점 오대이니까 반드시 이걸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 이번에는 저랑 같이 쉬운 아이디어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이 쉬운 아이디어는 두 번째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 쉬운 아이디어와 함께 채점관이 좀 흥미로워 할 만한, 채점관은 누구죠? Human입니다. 그리고 human examiner가 있는 경우는 아이엘츠 시험이 유일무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대한 재미있는 표현을 많이 완성시켜 주셔야 돼요. 뭐 토플이나 아니면 토스라든지 오픽과는 완전히 차별점을 두셔야 되고, 아이엘츠가 그만큼 엄청나게 개별적이고 개성적인 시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일 대일 speaking에서 훨씬 더 특화되셔야 됩니다. 에이아이랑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어떤 단어를 썼냐면 coffee lover라는 단어를 썼어요. 웃으면서 얘기해 주시고, 동의어는 이렇게 구어에서 coffee nerd라고도 쓸 수 있어요. nerd라고 하면 보통 너드남, 이래서 한국에서는 좀 순한 남자, 바보 같은 남자 등을 의미하는데, 이렇게 coffee nerd를 쓰면 커피를 그만큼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뿐만이 아닙니다. 조금 과장해서 해주는 표현도 좋아요. 바로 여기에 I'm an addict. 즉 한마디로 저는 실제로 addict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중독자라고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보통 alcoholic이라든지 즉 smoking을 많이 하는 사람에게도 붙일 수 있겠지만, 이렇게 과장된 표현을 써도 좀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옆으로 가서 밑에 한번 보시겠어요? 자, I love the aroma of coffee. 두 번째 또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어, 커피의 smell을 나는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aroma라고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커피 smell에 대해서 사랑한다 라고 쓰셔서 여기에 smell이라는 아이디어와 함께 구어체 표현으로 쓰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종류의 커피를 좋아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many types of coffee such as Americano, latte, long black and cappuccino. 근데 이것 말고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커피의 종류가 있다면 그 음료를 뭐든지 적어주셔도 좋아요. 이렇게 문법상 A, B, C, N, D 문법 혹은 E나 F까지 열거를 해서 나열을 해주시면 채점관도 어떻게 해요? 분명히 커피의 종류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아, 이거 채점 이후에 커피 한 잔 마셔야겠다 하면서 여러분과 동질감을 느끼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들은요, 한번 꼭 연습해서 외워두시고 이런 아이디어 훈련법을 계속 좀 작성해서 연결해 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아이디어 중에 이런 거죠. A piece of carrot cake, 여기 별표 치시고요. 한 조각의 당근 케이크인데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걸 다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좋아하는 게 티라미수다. 그럼 티라미수를 써주시고요. 혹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게 피칸 파이다. 피칸 파이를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세 번째 구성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idiom입니다, 여러분. Idiom 같은 경우는 아, delicious하다, perfect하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써주는 거 참 좋은데요. 여러분들이 idiom 바로 관용구를 쓰게 되면 out of this world, 이 세상 밖이다 라는 표현을 쓸 때 음식에 대한 표현을 아주 높이 평가할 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맛있고 이 세상 밖의 맛이기 때문에 two thumbs up, 최고다 라고 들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요때 채점관이 고개를 끄덕대면서 고득점을 주는 그런 필기를 하는 것을 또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이제 네 번째는 어떤 근거값입니다. 이 파트 쓰리나 파트 원에서도 근거값, 그리고 writing에서도 이런 부분은 일목요연하게 연결되어야 되는데요. 바로 인과관계라든지 상관관계가 반드시 있어야지 logical하게 연결해서 채점관에게 즉 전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커피를 왜 마시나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부스터라고도 했기 때문에 썼고요. Pay attention to라는 표현을 썼어요. 알다시피 concentrate on 아니면 우리가 흔히 쓰는 keep focused on 이라는 표현을 유의어로 쓰면서 계속 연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별표 쳐주시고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concentrate라는 표현도 또한 아이어가 있거든요. 이런 표현들은 concentrate가 동사가 아니라요. 캐나다나 호주, 미국에 사시는 분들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농축액이라는 뜻으로 쓰이죠. 그래서 오렌지 주스 같은 거를 농축액을 사는 경우 거기에 concentrate라고 써있기도 합니다. 물에 타서 먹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표현만 꼭 외워두시면 훨씬 좋은 공부의 방법을 질도 높일 수 있다. 네, 이제 다섯 번째인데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만약 일, 이, 삼, 사 정도를 충실하게 따라 주신다면 육 점 오에서 칠까지 정확하게 맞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표현을 한다면 이제 칠, 칠 점 오, 팔까지로 갈 수 있는 고득점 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손쉽게 쪼개드리니까 훨씬 쉽죠. 이제 아까 구어체와 관련된 표현을 많이 썼는데요. 이제는 어, literary expression, 즉 문어체와 관련된 표현도 조금씩 있어주면 좋겠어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은요, 사실 스피킹뿐만 아니라 writing이나 reading 기출 어휘에서도 연동되고 저의 수업 방식이나 아니면 채점관이 요구하는 그 아이엘츠의 그것의 궁극적인 목표이기도 합니다.
써주면 점수가 좋은데요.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이런 myriad라는 표현인데요. There are myriad cafes. 아까도 얘기했지만 스타벅스가 벌써 전 세계 삼 위래잖아요. 미국, 중국, 그 다음 한국. 그래서 무수히 많은이라는 단어를 많이 써요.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many 쓰는 거를 두 번, 세 번 쓰고 나서 얼마나 민망합니까? 아이엘츠 선생님한테 그리고 학원에서 배웠을 때 이렇게 유의어를 다양하게 써야 되지 한 단어만 계속 쓰면 안 좋다고 들었잖아요. 이게 애기같이 들리는 거죠. childish. 그렇기 때문에 myriad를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면 colossal, colossal도 무수히 많은이란 아주 좋은 문어체죠. 또한 또 많이 쓰는 게 countless. 진짜 셀 수 없어요, 여러분. 요즘에 카페가 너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써주시면 훨씬 좋겠고요. 또한 여러분들이 제가 여기에서 나오진 않았지만 종종 캠브리지 reading에서 많이 나오는 어휘들이 있어요. 바로 aroma of coffee입니다. 바로 여기서는 여러분들의 후각을 자극하잖아요, 커피가. 그러면 동사 stimulate 라는 표현을 써서요. 바로 뒤에다가 명사를 붙여주시면 돼요. 뭐를 자극하죠? olfactory sense. 그래서 my olfactory sense라고 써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olfactory는 바로 후각을 뜻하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쓰는 표현 중에 뭐 olfactory 혹은 미각을 또 자극하잖아요. gustatory라는 표현을 또 쓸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의 미뢰, 즉 혀끝을 자극시켜 주는 건데 특히 여러분들이 culinary art, 셰프가 되기 위해서 어떤 책을 읽게 되는 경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reading 지문 있죠. 아이엘츠 reading 지문에 보통 우리 사람에겐 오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오감을 통해서 뭐 visual sense라든지 tactile, 촉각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될 거예요. 그때 써주시고요. 이런 표현들은 왜 이미 하셔야 되냐면 저희 파트 쓰리에도 기출이 수록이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알려드리고 싶었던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도 해요. 그럼 끝까지 한번 따라와 봐주시죠. 네, 이번에는 여섯 번째입니다. 여러분 잘 들어주세요. 여섯 번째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예, 부사라든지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전치사 등등을 활용해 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알다시피 부사나 전치사는 어떤 역할을 하나요? 예, 동사만큼 그리고 여러 가지 목적어 혹은 주어만큼 중요한 역할을 하기가 힘들고요. 약간 부가적인 역할을 한단 말이죠. 이 부가적이라는 것은 이제 곧 중심점보다는 좀 추가해 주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을 좀 추가해 준다면 약간 소금 혹은 그 부재료에서 더 향미를 풍미시켜 줄 수 있는 후추 등등의 그런 향신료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점수를 극대화시키고 이러한 문맥을 더 깔끔하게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지금 학원을 다니거나 선생님에게 배우고 있다면 이런 스피킹 보통 첨삭을 받을 때 아, 너는 좀 linking words, 즉 연결어구가 부족해, 부사가 부족한 것 같아, 전치사가 부족하니까 이런 표현을 써봐 라고 첨삭 피드백을 받으셨다면 좋은 선생님이고 좋은 학원에 다니시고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자, 같이 보도록 하죠. 먼저 알려드리고 싶은 건 as soon as라는 표현이에요.
As soon as는 아시다시피 전치사 뭐뭐 하자마자 상황을 나타내는 거예요. As soon as I get up, I usually drink a cup of coffee. 커피 한 잔을 꼭 반드시 마셔야 돼요. 이건 서구화된 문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훨씬 자연스러운 표현이 될 수 있겠죠. 두 번째는요, 여기에 있어요. 바로 first라는 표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 아이엘츠 문제 스피킹 파트 투를 하기 위해선 되게 많은 글자 수를 뱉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여러분들의 중심점을 찾을 수 있게 이렇게 첫 번째로는요, 두 번째로는요 라는 표현을 계속적으로 써줄 필요가 있어요. 여기도 위치해 있고요. 저의 model answer를 보면 second이라는 표현도 위치해 있습니다. 이렇게 써주시게 되면 아, 채점관은 이 친구가 이런 커피의 역할에 대해서 여기는 알다시피 이제 어떤 기호에 대해서 얘기한 거라면 여기서는 알다시피 일단 카페인에 대한 효과에 대해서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는 내가 좋아하는 어떤 심리학적인 부분이라든지 밑에서는 기능적인 역할을 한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이 연결성이나 연관성, 논리성에서 점수를 높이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한 번만 봐주시겠어요? 여기 보시면은 마지막 문단 쪽에 있어요. I read books and write a diary while I'm listening to classical music. 이 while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렇죠? 요거는 이제 접속사라는 건데요. 접속사는 보통 여러분들이 육 점대에서는 쓰는 걸 많이 못 봤습니다. 최소 육 점 오 이상 첨삭이 들어갔을 때 학생들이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while ing 써주시고 내가 궁극적으로 뭘 많이 하는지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이어리를 쓰거나 책을 읽을 때 나는 뭘 한다? Classical music을 듣거나 커피를 먹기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꾸며주시면 훨씬 더 좋은 문맥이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일곱 번째입니다. 이제 일곱 번째에서는 아주 간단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삼십팔 번 토픽을 연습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 단어수 부분들이 되게 일정하다라는 것을 느끼셔야 돼요. 이 단어수는 정확히 얘기하자면 이백에서 보통 잘하는 분들은 이백오십 단어까지 완성을 하고요. 저희 학생들 중에 매니저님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이미 오래 사신 분들은요, 이백오십 단어를 하는 팔 점 유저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이제 적어도 칠을 원한다면은 이 초시계를 켜놓고 이 분 동안에 이백 단어 정도는 반드시 해줘야 되고 요 정도의 퀄리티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칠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모델 답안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연습이 돼 있으셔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모델 답안이 구 점은 아니잖아요. 왜냐면 저도 사람이고요. 저희 어, 검수를 해주는 원어민들, 캐나다인과 영국인이 있는데요. 하다 보면 오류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은 마이너한 오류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하셔도 팔 점은 맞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분 안에 최소 이백 단어는 해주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요 상황들을 잘 살펴보시고 내가 어느 정도 단어를 문맥화해서 만들어줄 수 있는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한 번에 모든 걸 다 연습해서 싹 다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주 극초보라면요, 여기 부분만 연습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 부분이 완성이 되면 일 번부터 쭉 연습하고요. 요거까지 해서 한 육십 단어 정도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두 번째 도전하는 거예요. 그 대신에 여기가 클리어가 안 되면 이 번으로 넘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일 번부터 다시 연습하셔서 이 번으로 오면 여기까지 체크하고, 아, 여기까지 해서 이 분이 됐다. 그럼 여기서 종료하시는 거예요. 혹은 난 여기까지 한 번에 이 분 안에 된다. 그럼 여기서 종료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날 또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삼 번을 도전하셔서 여기까지 쭉 돼서 이 분이면은 여러분들이 완성이 됐다고 생각하시고 시험장에서도 비슷하게 해주세요. 괜히 모든 걸 다 외운다고 생각해서 처음부터 하시게 되면 과부하가 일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특히 아이엘츠를 더 공부 안 하시고 싶은 마음들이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계적으로 완성이 되면 그때 해라. 특히 육 점대 있으신 분들은 솔직히 밑문단, 마지막 문단 정도는 안 하셔도 한 백팔십 단어만 차근차근 하셔도 점수가 나올 수 있다라는 꿀팁이었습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파트를 총 일곱 가지 전략을 내세워서 같이 공부를 해 보았는데요. 정말 깊숙이 제가 털털털털 털어드렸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일곱 가지 전략만 잘 따라와 주시고 저희 모델 답안을 막 백 퍼센트 똑같이는 안 하셔도 좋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공식만 연결해서 연습해 주시면 좋겠고요. 스피킹 기출 모델 답안 구매자들은 이런 부분들을 인식하시고 다음 토픽도 비슷하게 연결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많은 토픽들이 있잖아요. 다음 시간에는 저랑 같이 또 삼십팔 번의 파트 쓰리 토픽과 연결해서 한번 또 적용해 볼 건데요. 오늘 했던 그 영상 있죠? 그 부분을 계속 돌려보세요. 그럼 삼십팔 번에서 또 쓸 수 있는 토픽들에 대한 단어들이나 어, 연결어구 등등을 제가 계속 많이 전략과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스피킹 기출 모델 답안은요, 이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릭스아이엘츠를 검색하셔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페이퍼 책은 그렇게 구매해 주시고요. 전자도서는 해외에 계신 분들이나 PDF 아주 어, 아이패드라든지 갤럭시 탭으로 볼 수 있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따로 입금 양식을 받기 위해서 저희 패션 아이엘츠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지금 아이엘츠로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문의를 많이 받고 있어요. 일 대일 레슨, 집중 레슨을 받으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카톡 패션 아이엘츠 보내주시면 저희 매니저님이 유선 상담까지 연결해 주면서 정보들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는 분들, 그리고 고정 시간이 확보가 돼 있는 분들이 연락을 해주시는 게 맞겠죠. 그러면 저는 조금 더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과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릭김 강사였습니다.